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브 lydn05입니다. 오늘 할 것은 바이러스 대 인간. 인간은 뭐 한자어니까 네, human이라 할게요. 바이러스 대 human, human 대 바이러스. 대도 뭐지 그 한자니까 vs라 할게요. 바이러스 vs human, 이, 아니 인간이란다. <laughs> 아니, human vs 바이러스. 네, 둘 간의 전쟁. 네, 갑자기 이걸 준비한 이유는 어, 어, 뭐지? 그 코로나십구 때문에 어, 지금 전 세계가 팬데믹 상태, 네, 대혼란 상태에 빠져 있죠. 네, 빠져 있습니다. 네, 이미 네, 미국은 확진자가 네, 십만 명이 넘어가고 이십만 명을 가까이 가고 있고요. 네, 이탈리아도 뭐 사망자가 만 명이 늘어나고 이제 점점 해외에 확산되는 게 아니라 이제 점점 이제 심화되고 있습니다. 네. 점점 감염자도 네, 늘어나고 있고 네, 의료시설이 부족하거나 네, 선진국이라도 네, 다 피하는 게 아니라 선진국이 오히려 감염이 더 많이 되는 네, 그런 형태입니다. 네, 그러면서 전 세계 성장, 경제 성장률이 네, 많이 떨어질 거라 생각하는데, 자, 코로나십구 우리나라가 이렇게 대비를 잘한다라고 네, 평가받는 이유는 아무래도 코로나십구가 있기 전에 메르스 사태나 네, 사스, 인플레인, 인플, 인플루엔자, 인플루엔자, 네, 여러 가지 질병이 우리나라에 덮치면서 우리나라가 그 속에서 네, 극복했기 때문에 네, 이번 코로나십구 사태도 그 잘 극복할 수 있는 겁니다. 아직 다 극복하진 않았고 아직 다 끝나진 않았지만 네, 언제 이 사태가 완전히 종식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 시간까지 열심히 하고 있는 의료진 여러분들에게 네, 박수 한번 네, 치도록 합시다, 여러분. 자, 근데 네, 우린 왜 뉴스에서도 많이 나오죠. 네, 메르스랑 사스랑 네, 코로나십구랑 네, 바이러스가 네, 똑같다고. 코로나 바이러스 전부 똑같은 바이러스입니다. 정확히는 유전 정보가 다르고 약간 변종이긴 한데 돌연변이 같은 건데 돌연변이랑 약간 다르죠. 변종이랑 돌연변이는 다른 거죠. 돌연변이는 그냥 확률적으로 낮게 나오는 거고 그 변종은 그냥 유전자 자체가 다 바뀐 거예요, 새로. 그래가지고 변종인데 어, 그러면은 다 똑같은 코로나 바이러스예요. 사스나 메르스나 네, 코로나십구나 바이러스는 똑같아요. 기본적인, 아주 기본적인 디엔에이는 똑같거든요. 근데 약간의 변종이 일어나가지고 약간 다른 것뿐이에요. 자, 그러면은 왜 이렇게 똑같은 질병이 네, 연속으로 네, 네, 우리나라를 덮칠까? 네, 특히 이번에 코로나십구 같은 경우는 세계적으로 네, 팬데믹 상태, 대유행에 빠졌고요. 네, 사스도 그렇고, 약, 사스도 그렇고 메르스도 그렇고, 네, 오 년을, 사, 오 년을 주기로 네, 바이러스가 계속 터지고 있어요. 네, 똑같은 바이러스예요, 그것도. 사스가 이천십이 년이었던가 그때 터지고, 그 다음에 메르스가 이천십육 년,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 이번에 그 코로나십구까지 터지면서 정확히 네, 사 년이네요. 네, 딱 사 년을 주기로 바이러스가 터지는데, 그래가지고 막 인터넷에서는 막 사 년에서 오 년 사이로 바이러스가 터진다는 위기론까지 네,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왜 바이러스가 요즘, 특히 요즘, 옛날에는 이런 코로나 바이러스가 그렇게 활발하지 않고 중동 지역에 한해서 네, 유행했었던 것 같은데, 어, 왜 이렇게 전 세계로 이렇게 퍼지게 됐을까? 왜 이렇게 자주 일어날까? 네, 이유는 간단합니다. 네, 무리한 개발 때문입니다. 인간이 네, 무리한 개발, 이 휴먼이라고 하기로 했지. 그 휴먼이 그 무리한 개발을 해가지고 특히 중동 지역에서 요즘 옛날에 비해서 네, 옛날에는 중동이 개발도상국이어가지고 네, 옛날에는 그냥 석유만 무서웠다면은 요즘은 네, 석유만 무-, 무서운 게 아니라 네, 그 석유를 판 돈으로 이제 개발까지 하면서 이제 뭐지 막강한 네, 돈과 권력과 네, 오일 머니를 자랑하기 때문에 이제 점점 이제 사막에서도 건물이 세워지고 사막에서 사막, 사막 시티 같은 게 네, 만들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환경이 파괴되고, 네, 그러다 보니까 거기 있었던 메르스, 아, 메르스가 아니지, 뭐 코로나 바이러스죠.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제 음, 인간을 통해 감염되고, 원래 코로나 바이러스는 자연 환경에 존재했습니다. 원래 있었던 거예요. 원래 있던 바이러스인데 인간이 개발하면서 그 바이러스가 인간한테 이제 옮거나 또는 동물한테 옮아가지고, 네. 아무래도 그리고 그 바이러스 감염된 동물들이 인간이 개발하면서 이제 서식지가 없어졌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데로 이동하는 거예요. 그래도 그 바이러스 그대로 옮, 옮긴 채로 그대로 다른 지역으로 가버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다른 지역도 감염됩니다. 네. 그러면 거기 있는 사람들도 감염되고, 그리고 거기 있는 사람들이 또 다른 데로 이동하죠. 그러면은 이제 점점 시-, 감염이 심화됩니다. 네.
어쩌, 어찌 보면은 바이러스라는 게, 어, 휴먼이 만든 게 아니라, 어, 네, 자연환경이 만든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네, 바이러스는 언제나 늘 똑같은 자리에 있었어요. 그 자리에서 나가지 않고 똑같은 자리에만 있었는데, 네, 휴먼이 그걸 건든 거죠. 네. 바이러스를 이제 막 인문환경 개발하면서 이제 그 바이러스를 휴먼이 딱 건드려 버린 거죠. 그래가지고 네, 요즘 무리한 개발로 인해서 환경 파괴와 함께 네, 바이러스들이 네, 네, 이렇게 좀 더 서식할 수 있게 조, 좋게 변하고 있고요. 바이러스가 또 날씨가 더우면은 네, 막 꺾인다고 하는데 요즘 바이러스는 또 내성이 있어가지고 네, 아무래도 계속 바이러스가 전파되다 보니까 환경면에서 이제 적응을 한 거죠. 적응을 하다 보니까 점점 강해지는 네, 바이러스도 진화하거든요. 그런 슈퍼 바이러스가 네, 탄생한 겁니다. 네. 어찌 보면은 바이러스하고 휴먼의 전쟁, 휴먼하고 바이러스 전쟁. 이거는 사실은 어 인간이 아니 인간이란다. 인간이 할게요 그냥. 인간이 만든 거예요 그냥. 사실 이 전쟁은 어 바이러스가 우리를 공격해 온 게 아니라 어 인간이 네, 바이러스를 공격한 거예요 먼저. 선제 공격이 여러분들은 바이러스가 먼저 인간을 공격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는데 인간이 바이러스를 공격한 겁니다. 네, 먼저 찔렀기 때문에 바이러스 입장에서는 자기가 이제 주석, 주, 서식지가 파괴됐는데 당연히 공격해야겠죠. 화났으니까. 네. 그런 겁니다. 네. 결국 인간의 네, 무분별한 개발로 인해서 네, 바이러스가 점점 네, 활발해지고 전파되고 네. 이렇게 생각하면은 사실은 네, 인간이란 게 얼마나 이기적이고 네, 나쁜 존재인지 네. 하, 네, 무서워. 네, 저도 인간으로서 네. 하, 네, 여러분들이 한번 깊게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네, 재밌게 보시진 않았겠지만 어쨌든 어, 네, 혹시 네, 네. 이 영상을 네, 다른 분들께 네, 많이 알려주시고요. 네, 이 전 바이러스하고 인간의 전쟁은 앞으로도 이어질 겁니다. 네, 이번 뭐지? 코로나십구 사태가 종식되더라도 이렇게 계속 무분별하게 개발하면은 앞으로 이어질 거기 때문에 네, 여러분들부터 일단 환경을 아끼고 네, 소중히 여기도록 합시다. 네, 그럼 여러분, 여러분의 유튜브 lydn 공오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